반갑습니다. 유튜버 하창봉. 오늘은 조금 특별한 곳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좀 특별한 손님을 모셨거든요. 모신 게 맞는 거지. 큰 분이니까. 일단 그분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그분을 데리고 최약체라는 흑우군단의 하창봉 수장 누명을 벗겠습니다. 근데 지금 약속 시간이 좀 지체되고 있어. delay 되고 있는데 지금 조용히 기다려야 돼요. 예, 큰 분이시기 때문에. 카러플 인기
아이고,
배꼽 인사 한번 드리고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바빠 죽겠는데 부르고 진짜.
오늘
예. <laughs>
제가 좀 그죠? 제가 좀 불렀어요, 형님.
왜?
제가 부른 이유가 이게 댓글에 보시면은 형님이랑 저랑 그런 실력 갭 차이 난다고 생각해요?
이유. 아니, 솔직히 나지. 나는데 거기서 거기에요. 근데 피장 파장인데 숫자 3과 4가 다르듯이 제가 3, 약간 4 이런 느낌.
아, 맞아. 그건 진짜 맞아. 그러니까 난 그게 지금 불편하다 이거지.
아니, 점오해, 점오.
점오 정도는 괜찮은데 점오 형님?
비슷비슷해요.
아, 여튼 그러죠.
피장 파장이 도찐 개찐이야 지금.
예, 도찐 개찐인데 이게 또 우리가 최약체가 아닐 수도 있거든.
뭐 너 아니면 너네 팀.
우리요, 우리.
우리.
예, 우리가 아닐 수도 있는데 그걸 오늘 연습을 통해서 좀 어필을 하는 거죠, 형님. 이 자리를 통해 가지고.
그냥 어필하면 재미가 없잖아 이게.
아, 그죠? 아니, 당연히 내기는 있어야죠. 뭐 그거 없으면 뭐 게임 왜 해?
연기력 좋아졌어.
아니, 서울까지 왜 와요? 예, 서울까지 왜 와요?
<laughs> 그러니까.
예, 사비 대고 지금. 내기 생각해 두신 거 있으세요, 형님?
저는 그 관계자분이 말씀해 주신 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 설마 그거? 진 팀이 이긴 팀이 원하는 로고를 가슴팍에 박고 유니폼을,
로고 아니야. 와꾸 얼굴 메인 와꾸. 그러니까 저희 팀이 지면은 저희 팀 유니폼에 창봉이 얼굴이 박히는 거예요.
그거는 마음대로 정할 수 있죠.
뭐 하려고? 너 뭐 하려고?
약간 뭐, 아니, 극혐스러운 것도 뭐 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laughs> 뭐 하려고?
뭐, 아, 형님도 많잖아요, 극혐스러운 거. 막 뭐 이러고 있는 것도 있고 많잖아요, 형님.
그럼 네가 시리즈별로 A부터 D까지 하면 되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해가지고 박는다. 뭐 그런 내기 하면 되겠네.
근데 이게 좀 약간 좀 짜증나요. 그러니까 지면은 그걸 봐봐. 거기 무대에서 자, 테드팀 ANG 입장 딱 했는데 여기 창봉이 얼굴이 박혀 있어. 그럼 얼마 시청자분들이 뭐 창봉이 팀인가?
그러니까,
테드팀인가? 막 이럴 거 아니야.
아니, 너무 좋은데?
<laughs>
아니, 상상만 해도 좋은데, 이거? 그거 괜찮은데, 형님? 근데 이게 좀 작은 벌칙은 절대 아니야.
요거 좋습니다. 요거 좋습니다. 요거 나름 커요, 여러분들 진짜.
이게 자연스러운 PPL이 되기 때문에 이거 PPL 이거 날려주시고 뭐죠?
PPL?
이게 뭐죠?
<laughs>
그거? PPL 맞아? 그러니까 그러네. 그게 되니까
근데 우리는 뭐 얼굴 팔고 먹고 사는 사람들이라서 뭐 그러려니 하는데 이제 저희 팀원이 조금 첫 어떻게 보면 대회인데 이거를 그렇지.
아, 그죠. 가슴팍에 좀 극혐스러운 이미지를 받고 나온다.
<laughs>
그 티셔츠 입고 방송 좀
괜찮네.
그거 괜찮네요.
대회 전에.
영상 한 편 찍기.
대회 전에.
괜찮네.
팀원들 만나가지고.
와, 근데 이거 좀 극혐이다, 진짜. 오, 아, 진짜 극혐이야, 이거.
<laughs>
와. 근데 게임 룰 생각해 보셨어요?
룰은 생각 안 해봤는데
그러니까 정식 룰대로 한번 가죠. 어떻게 보면은 이게 스피드전, 아이템전.
스피드전 하나, 아이템전 하나 이렇게 가자고?
근데 아이템전은 팀장 출전. 스피드전 5판 3선승, 아이템전 5판 3선승.
비기면은 막판 이제 감독 1대1 대전 가는 거지.
오, 아니 나 너무 자신 있지, 너무 자신 있지.
아, 네가 자신 있다 그러면 안 되지 지금. 아, 카메라가 3대가 돌고 있는데 지금.
형님, 아니, 맵을
맵은 스피드 아이템 다 그냥 싹 다 랜덤 어때요? 공평하게 진짜.
싹 다 랜덤.
그러니까 대회용 나오는 거 말고 확정도 안 됐으니까.
아, 그냥 아, 그러니까 이번에는 all 랜덤으로. 오케이, 오케이, all 랜덤으로 가고 팀장전 만약에 3라운드까지 간다.
All 랜덤. 랜덤 해야지. 다 랜덤 해야지.
랜덤으로.
그래야지 보시는 분들이 공평해.
와, 잠시만. 오케이, 확인. 예.
스피드전 5판 3승, 아이템전 5판 3승, 3라운드까지 가면은 감독 5판 3승.
예.
요렇게.
감독 5판 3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서 가슴팍에 로고 받기. 아, 얼굴 받기.
이긴 팀이 진 팀 유니폼 그냥 만들어주기.
아, 만들어주기.
와, 이거 절대 지기 싫다, 근데.
아.
예, 오케이, 오케이, 형님.
됐나요? 갑시다. 이거 빨리 찍고 퇴근해야 돼.
갑시다. 예, 빨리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지금 내가 형이 룰을 설명해 줄게. 일단 지는 팀이 이기는 팀 얼굴 로고에 박고 대회를 참여해야 돼. 우리가 이긴다 그러면은 형 얼굴을 존나 극혐스럽게 찍어가지고 테드 형님 팀 가슴팍에 다 박을 거야.
창봉이 형 얼굴.
이 갈아야겠다. 이 갈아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진짜 눈깔 뒤집어서 테드 형님 가슴팍에 유니폼 로고에 박아버릴 거야.
오케이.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네. 어? 테드 형님이 들어오셨네.
야, 테드 형님 오셨다. 야, 스피드전 무조건 잡고 가자. <laughs> 아니, 쫀 게 아니라 일단 우리 팀의 그런 맛보기를 보여주는 거죠. Let's go, let's go. 자, 뭐야? 아, 첫 번째 포레스트 통나무 실화냐 이거? 이렇게 되면 모르잖아, 누가 이길지. 자, 시작합니다. 자동으로. 오호, 일단 우리, 하영이 잘하고 있고. 그렇지, 맹고 역시. 자, 주력으로 보여줘야지. 맹고 나이스. 이게 기본적인 맵이지만은 실력 차이가 나는 거거든. 그래서 카르풀이 갓게임이지. 옳지. 부스 나이스 나이스. 자, 저는 응원단장이기 때문에 확실히 응원하겠습니다. 야, 근데 잠시만. 실력 차이가 통나무인데도 나는디? 록스 2등 나이스. 1, 2, 3위를 지금 흑우나 다 차지하고 있죠? 뺏겼고. 나이스. 잠시만. 삐니 위험하다. 이거 위험하다. 그렇지. 드래프트 해주고. 역시 테드행. <laughs> 테드행이 압도적이지. 그렇지, 그렇지. 이래서 팀장은 바지 팀장입니다. 응원해야 돼요. 자, 7위까지. 다시 1위. 아, 이거 삐닙이 조금 위험한데?
나이스. 맹구 잡아주고. 너무 쉬운데 이거? 너무 압도적인데? 얘들아 실력차 뭐니? 환상적인데?
근데 이거 이맵 왜 두 바퀴예요? 이거 원래 세 바퀴짜리 맵인데?
몰라 나도. 얘들아 방을 잘못 만들었냐?
옵저버 라이센스 L1이잖아.
방 잘못 만들었어.
옵저버 라이센스가 형님 초보방인데요?
어. L3야?
몰라. 이거 잠시만. 어?
맞아요?
아, L, 아, 안 된다. L2까지밖에 안 되네.
리겜 리겜 리겜.
아, 이걸로 해야 되나 스피드는 그러면?
L1 따세요.
이게 에런이.
인기 랜덤 일반.
인기 랜덤 일반으로?
인기 랜덤 일반으로. 이거 무효판이에요 형님?
무효판으로 가야지. 이거 원래 세 바퀴잖아.
리겜 리겜.
얘들아 형이 힘이 없다.
<laughs> 아니야, 힘이 없는 게 아니고 제대로 해야 돼.
무효판으로 해. 얘들아 형이 힘이 없다. 무효판이다.
아, 창봉 형님 막대만 치죠.
요거 랜덤으로 괜찮으시죠?
예,
저희가 어차피 이길 거라.
창봉팀들?
괜찮대요, 괜찮대요.
괜찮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차피 우리 팀 이김.
저희가 어차피 이길 거라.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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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저 고양이 디징이 되는 거예요?
얘들아 다시 가자.
오케이.
어?
저 고양이 디징이 되는 거예요?
아이, 테드 형님이니까 봐줘. 테드 형님이잖아.
아. <laughs>
자, 첫 번째 맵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지. 이제 제대로 잡혔어.
가자 가자.
조져버리자. 해적 로비면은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는 맵이거든. 3개짜리에서도. 자, 1번. 그렇지. 록시, 록시 보여주란 말이야. 테드 형님. 아, 역시 테드 형님. 아, 나랑 같이 관전을 했었어야 됐어. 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하영이 잘 달려주고. 지금 우리 팀은 생각보다 스피드에 강점이 있는 팀이거든요. 잠시만. 그렇지. 맹구 나이스. 맹구. 자, 1위 주행을 좀 제대로 보겠습니다. 자, 맹구 유저가 저희 팀의 숨은 에이스가 아니고 대놓고 에이스야. 잠시만. 이거 칭찬하면 안 되겠는데, 가오리. 아이고, 잠시만. 이거 잘하네. 자, 이렇게 되면은, 야, 실수가 많다? 지금 이런 경기력이면 별로 좋지 않은데? 이런 경기력, 아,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그렇지. 1, 2, 3이 다 탈환해주고. 옳지. 자, 요렇게 되면 압도적이죠? 테드행 한번 보러 갈까요? 그렇지. 나이스. 와, 근데 스피드전이 이거 약간 대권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이거 실력인데? 이 정도 조합이면? 들어가 봐야겠어. 아니, 얘들아, 너무 쉽다.
야.
그래.
너무 쉽다. 맹구야, 맹구야.
멤버 먼저 갈게.
그렇지, 먼저 가고, 록시 좋고. 지금 테드 형님 뒤에서 지금 피똥 싸고 있다. 나이스. 맹구 나이스. 가오리 나이스. 가오리 나이스. 록시 나이스.
상대방은 지금 KN님이 지금 좀 치고 나오는데?
아, 진짜 왜 이렇게
그렇지, 부드럽고.
괜찮아.
뭐야, 막자 했어?
타임에 7타만 했어.
네.
자, 테드형님 뒤에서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아하, 테드형님 진짜 열심히 달리고 있어. 설마 retire? 아, 설마. 제발 retire 당해라. <laughs> 테드형님 retire 확인. 테드형님 retire 아주 성공적이었어.
아, 나 로비.
감독이 돼서 지금 창봉아
네?
성함에만 안 나면
감독에서 무조건 나와야지. 스피드전부터인데 이거. 아, 이거 그냥 물고 빨라고 하네 이거.
아, 알겠습니다. 아니, 일단 형님 잘 봤습니다.
<laughs>
방금 retire. 아, 저도 참여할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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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얘들아, 다음 판 형 출전해야겠다.
형님 목소리 뚱뚱해.
다음 판만 출전하자. 이번 판까지 이겨놓고 스코어 앞서게 해놓고. 얘들아, 2대0까지 조져놓자. 2대0까지. 얘들아, 채팅 쳐줘. 창봉 형은 비밀병기라서 다음 라운드 출전한다고. <laughs> 아, 진짜 너무 불리하다고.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었다.
아, 걱정하지 마.
아, 같아,
야, 누가 빠졌냐?
로스 형이요.
록시 빠졌. 아, 그러면은 뭐 전력에 큰 차질 없겠다.
<laughs>
야, 형 꼴찌만 안 한다. 테디 형님은 이긴다. Let's go move out.
저 챌린저 하면.
그렇지.
어우,
얘들아, 가자. 빌리지 말리장성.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아주 좋아. 환상적이야. 이거 자존심 싸움이거든.
어? 오케이, 맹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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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얘들아 보고 있지?
오, 뭐야.
뭐야?
오, 창봉이 형.
그래, 아직 모른다니까.
붕제,
아무렇지다, 아무렇지다.
붕제, 붕제,
야, 근데 이게 팀전이 이게 헷갈리네.
붕제. 아,
우리 팀 화이팅!
팀전이 헷갈려.
<laughs> 그러게요.
아, 태댕이 지금, 야, 태댕 봐봐봐. 야, 지금 적응도 못하고 있다. 예? 연습을 더 하셔야 돼.
와, 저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날라갔어.
Nice, nice, nice.
화이팅 화이팅!
Nice.
아이고.
Nice, nice, nice. 뒤에 있다. 형 꼴찌 안 한다. 너네들 발목 잡기 싫어.
아, 네.
와, 뒤에 쫓아온다. 야, 뒤에 태댕이 쫓아온다.
내가 뒤에 계속 막고 있어.
쫓아온다.
테드 형님만큼 이기시죠, 창봉이 형.
아이, 당연하지, 당연하지. 질 수가 없다.
오케이 오케이. 오씨.
나 뒤에 계속 막고 있어, 맹구야. 가.
아, 질 수도 있겠다. 야, 큰일 났다. 질 수도 있겠다. 질 수도 있다.
야, 이거 원투 먹고 있어.
야, 큰일 났다. 졌다.
받았어요.
큰일 났다.
전화요! 원투입니다.
원투!
원투 nice!
나이스.
원투 nice! 야, 원투가 중요한 게 아니다! 원투가 중요한 게 아니다! Nice! Nice!
뭐요?
Nice! 야, 역시에서!
응! 뭐야, 잡아요, 잡아요!
그래! 야, 이거를 우리가 진 거야, 지금.
7, 8 싸움에서.
너네들이 형 보호를 못했잖아!
<laughs>
록시야, 잠깐 쉬고 있어. 형 지금 자존심 스크래치 받아가지고.
나 대신 록시 들어갈래?
그렇게 와봐. 한 게임. 오케이. 야!
바쁘다.
님마 승리! 깔끔하게 이거 테드 형 꼴찌 시킨다.
오케이, 오케이.
예.
이번에는 확실히 간다.
1대1이지?
2대 2대 0.
2대0이야, 2대0. 야, 테드 형이 보이면 붕시해, 붕시해.
태형님 제 앞에 있네요.
붕시해, 붕시해.
붕쉐.
오.
테드 형이 끝내버려. 개맛 좀 보여드려, 개맛. 와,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야, 테드 형이 뭐 저래 잘하노? 어? 야, 우리 형 없어도 이길 수 있지?
아, 잘합니다.
그래.
지금 1, 2, 3 먹고
있죠?
뭐, 그래,
있습니다.
나 형을 막게.
연습은 모래주머니 달고 하는 거야. 모래주머니 달고. 나이스. 나이스.
심한 맨만 입니다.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정말 힘내.
잠깐.
그렇지. 따라잡을 수 있어.
<laughs> 이렇게 채팅이.
<laughs> 1, 1등에서 5등으로 떡락.
아니, 아까
나이스!
제가 5등을 이겨요.
야, 얘들아, 형 뒤에서 8등에서 서포트 어땠어? 괜찮았지?
와, 응원, 개꿀.
안 좋았어요.
그래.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스피드전 압승인데?
압승입니다.
야, 이거, 형님. 너무, 너무 시시한데요?
와, 왜? 와, 창봉이는 개 못하는데 상대편이 너무 잘해.
네.
진짜 스피드전.
아, 형, 야, 야.
맹구 가오리 미쳤어 지금.
얘들아, 얘들아, 우리 작전을 아직 형이 모르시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 연습은 모래주머니 달고 하는 거야.
형, 나 형을 막게.
뭐 네 작전이야.
예.
뒤에서 부스터 쓰고 바짝 따라오고 있더만. <laughs> 오케이, 패배 인정하겠습니다. 템전 갑니다.
오케이.
템전.